안녕하세요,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이 아데니움 요렇게 조금 큰 사이즈인데, 어, 얘, 저 오늘 지금 십만 원짜리하고 이십만 원짜리 두 종류 지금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먼저 요렇게 지금 화면에 있는 녀석들 있죠? 요 녀석들이 지금 구근이 요렇게 굉장히, 어, 사이즈 자체가 요렇게 커요. 굉장히 큽니다. 요게 지금 이제 이십만 원짜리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와 가지고 또 제가 소개해 드려 봅니다. 요렇게 구근들도 지금 현재 요렇게 보시면 잎은 많이 떨어졌어요. 꽃도 다 떨어져서, 어, 이제 꽃 색깔이나 뭐 요런 거는 지금 구분이 안 됩니다. 근데, 어, 어, 많이 이렇게 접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오베슘이 꽃이 어떤 색이 펴도 정말 너무 이쁘고요. 겹꽃, 뭐 홑꽃 얘기하시는데 홑꽃도 너무 인기가 좋고 겹꽃도 뭐 더할 나위 없이 인기가 좋은데, 중요한 건 요렇게 지금 아직 이제 잎이 이렇게 살아서 이게 잎이 떨어지지 않은 녀석들도 이렇게 존재합니다. 얘는 아직 잎이 그대로 달려 있는데 얘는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예, 떨어지지 않을 것 같고요. 요즘 이제 날씨가 조금 풀려서, 어, 이제 조금, 어, 어쩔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요런 녀석들을 지금 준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십만 원대인데 어, 굉장히 큰, 어, 사이즈로 지금 분류가 된 것 같아서 제가 또 바로 요렇게 바로 소개합니다. 이게 이십만 원대인데 요, 요렇게 쭉 있어요. 쭉 이렇게 이십만 원대가 있는데 요쪽 녀석들이 굉장히 커요. 어, 요쪽 녀석들이 마치, 어, 전에 뭐 삼십만 원까지 했던 녀석처럼 구근도요, 요렇게. 아, 너무 뭐, 이 정도 되니까 이제 막 구근 자체가 굉장히 큼직하니 거의 뭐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구근이고요. 요렇게 막 둥근 형태의 구근도 있고, 저 뒤쪽 것도 일단 앞쪽 거부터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구근이 요렇게 반대쪽도 굉장히 이쪽이 더 훨씬 이쁘네요. 요렇게 아주 멋있습니다. 요렇게 동그란 형태. 어느 정도 얘네들이 이제 사이즈가 커지다 보니까 어렸을 때 보통 우리가 말하는 뭐 삼, 사만 원짜리는 좀 키가 이렇게 길잖아요. 동그란 형태보다 키가 긴데 얘네들이 이제, 어 조금 나이를 이제 먹고 나니까 살이 찌는 거지. 몸통이 커지는 거죠. 이제 청년, 이렇게 청년 형태로 나와 있는, 어, 사이즈고요. 뒤에 것도 굉장히 사이즈 좋습니다. 요런 정도 사이즈 지금 이십만 원인데 지금 많은 것 같은데 삼, 육, 구, 십이, 십사 그냥 또 화분이 워낙에 화분 사이즈가 워낙에 지금 큰 사이즈에 심어져 있어 가지고 숫자로는 몇 개 안 됩니다. 이렇게 지금 가지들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사이즈가 큰 애들이 가지 많은 거, 우리, 우리 가지 많은 거 좋아하잖아요.
작은 거에는 많이 달 수 있는 가지가 없어요. 그래서 요 정도 이십만 원대에는 굉장히 많은 가지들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지금 떨어졌던 잎에서도 막 가지들이 이제 새싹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사이즈 이십만 원대고요. 지금 사십만 원대도 있는데 큰 차이가 없어서 제가 소개하는 거예요. 사십만 원대는 뭐 조금 더 크긴 합니다. 근데 크게 차이가 없어서 제가 이십만 원짜리 지금 권장하고요. 요 사이즈, 자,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요 십만 원 사이즈, 십만 원 사이즈 요렇게 십만 원 사이즈는 확실히 이제 조금, 음, 아까 이십만 원대보다 작다는 느낌이 있죠. 한 십, 한 사 센티미터 나오는 애들도 있고요. 요렇게 아랫둥만 동그랗게 요런 형태로 요렇게 해서 나오는 뭐 한 십삼 센티미터 뭐 요 정도 사이즈. 이렇게 옆으로 요렇게 돼 있는 아이가 보통 한 십사, 오 센티미터. 확실히 요렇게 딱, 어, 이십만 원짜리에 딱 봤을 때는 한, 아, 반절? 음, 딱 반절 되겠다? 약간 요런 형태입니다. 십만 원대에 구근 뭐 이렇게 둥근 거 좋아하시잖아요. 둥근 거 좋아하시고 이런 장가지들은 잘라 주셔도 됩니다. 잘라서, 어, 관리하셔도 됩니다. 요렇게 좀 배불뚝이처럼 요런 형태. 이렇게 키 큰 거 별로 선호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요렇게 배불뚝이. 이 뒤쪽 것도 자세히 못 보여드리는데 요렇게. 자, 그리고 이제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 십만 원, 이십만 원이 그냥 쉬운 가격은 아니니까 우리 이렇게 보시고요. 어, 랜덤으로 하기에는 가격대가 조금 있으니까 말씀 주세요. 말씀 주시면 제가, 어, 사진을 하나씩 보내드릴게요. 이게 뭐 하나 필요하시면 두 개 정도 제가, 어, 선별, 제 기준으로 선별해 가지고 보내드리면 둘 중에 이제 초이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같은 경우도 이 가지에서는 이제 계속 나오니까 이렇게 구근이 너무 좋은 요런 형태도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지금 현재 뭐 가지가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것도 물론 좋지만 뭐 이거 원하시는 분 말씀하세요. 잎이 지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잎이 많이 달려 있으면 아무래도 아, 얘도 너무 좋다. 잎이 많이 달려 있으면 꽃이 피는 시기가 조금 더 빠를 수 있, 있겠죠? 물론. 그렇죠? 자, 요것도 얘는 구근이 너무 큰, 너무 크고 좋네요. 네, 너무 크고 좋고요. 저희가 이제 분류를 해가지고 심다 보면 더 그 이상 가격대 애들도 이렇게 참 우리가 말하는 실수, 실수로 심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보시고 십만 원대인지 이십만 원인지 그것만 선택해서, 어, 주시면 제가 사진, 어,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